재난 영화가 다 그렇지만 이 영화 역시 상영관 내의 모든 관객들을 한순간에 다 용한 점쟁이로 만들어버립니다. 어, 다음 장면 이렇게 되겠는데 싶으면 다음 순간 한치의 오차도 없이 다 그 생각대로 눈앞의 상황들이 펼쳐지는 마치 마법과도 같은 경험을 할 수 있게 해주는 영화입니다. 저는 케이비에스 드라마 적도의 남자를 통해서 아이돌 그룹 멤버 임시완이 아니라 배우 임시완을 처음 발견했고, 이 배우가 얼마 안 가 엄청난 배우가 될 것이라 예상했는데 이번 비상선언에서 정말 초중반부까지 영화를 씹어먹는 연기를 보여줍니다. 송강호, 전도연, 이병헌, 김남길 등 쟁쟁한 대선배 배우들 역시 이번 영화에서만큼은 임시완의 아우라에 묻혀버렸다 해도 과언이 아닌 정도인데요. 앞으로 어떤 영화가 되었든 배우 임시완이 나오는 영화라면 큰 기대감을 갖고 보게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임시완의 강렬한 스타트로 이 영화의 기대감은 초반부부터 하늘 높이 치솟는데요. 하지만 그런 임시완의 활약이 끝나고부터는 이 영화는 기나긴 난기류를 만나고 결국 착륙에 실패하고 맙니다. 당연히 의도된 부분이지만 임시완의 활약이 끝나고부터 이 영화는 아예 다른 영화가 되어버려요. 생화학 테러가 발생한 여객기라는 설정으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답답한 상황이 계속해서 보여지는데, 이 과정에서 중반부 반미 반일 감정을 부추길 수 있는 전개가 상당히 주요하게 나옵니다. 원래 재난 영화에서 위기의 상황을 설정하고 여기에 답답한 고위 관계자들을 내세워 보는 관객들의 분노를 유발하는 거, 이건 뭐 거의 공식이죠. 그런데 이제 이러한 답답한 상황들이 미국과 일본에 의해 재차 유발된다는 점이 이 영화에서 도드라지는 부분이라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자국을 보호하기 위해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나름의 현실적인 설정이라 볼 수 있지만 이걸 어떻게 그리느냐에 따라 받아들이는 입장에서 다를 수 있는데, 아, 역시나 흥미 유발을 위한 영화이기에 이 영화를 보는 우리나라 관객들이 더 빠져들어 분노할 수 있게 미국과 일본을 철저하게 이용한다는 느낌입니다. 아, 어르신들이 많은 시간대의 상영관이라면 개새끼 소새끼 진심사자호를 듣는 진귀한 경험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 특히나 일본 자위대 전투기가 민간인이 탄 비행기를 대상으로 위협하는 비행을 하고 실제 사격까지 하며 미사일 조준까지 해 해당 여객기에 탄 민간인들이 공포에 떠는 모습을 보여주는 장면도 나오는데, 어, 현재의 일본 군대가 무고한 우리 국민들을 이렇게까지 위협하는 장면을 넣은 영화가 전에 있었나 싶었습니다. 사실 이러한 반일 반미적인 내용이 우리 영화에 계속해 나오는 건 우리나라 관객들이 이러한 전개를 좋아하기 때문이겠죠. 이에 대해서 저는 반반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반미 반일을 부추길 수 있는 이런 전개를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이 부분이 와닿을 수 있을 테고, 또한 그게 재미를 상승시킬 수 있는 요소가 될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반면에 이제는 그놈의 반미 반일 지겹다 싶은 분들에게는 꽤나 큰 마이너스로 작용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도 생각이 들어요. 아, 현 여당의 고위 여성 정치인과 꽤 많이 닮은 배역도 하나 만들어 중간중간 관객들의 분노를 유발시킨다는 점도 빼놓을 수 없을 것 같네요. 그리고 한국 영화가 전 세계에서 제일 잘하는 거 있잖아요. 자, 울어. 아, 이래도 안 울어? 그렇다면 너가 이거엔 안 울 수가 없겠지. 하, 이것도 버텼어. 이것까지는 안 보여주려고 했는데. 자, 이걸 보고 어서 울어! 울라고 눈물을 흘려!
뭐 이런 느낌의 이 중에 너가 좋아할 만한 멤버가 한 명쯤은 있겠지 식의 에스엠엔터테인먼트 아이돌 그룹 만들기 메타처럼 이렇게까지 슬픈 장면들을 한 영화에 연속으로 쑤셔 박아놨는데 이 중에 네가 눈물을 흘릴 만한 장면이 한 장면은 있겠지 식의 억지 신파 메타. 아니 근데 이렇게 너무 의도가 다분하게 다 티가 날 정도로 몰아붙이니까 개인적으로는 너무 작위적이어서 날 눈물도 안 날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아, 이 분야 궁극기가 또 있잖아요. 그 영상 편지 스타일. 아, 그거에 저도 결국에 눈물이 좀 찔끔 나긴 했는데, 아, 뭐라고 해야 하나, 꼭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싶은 눈물을 흘리면서 그런 짠함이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중반부터 엔딩까지 이 영화는 반미 반일, 그리고 코로나 방역 대응에 대한 돌려까기, 아, 백팔 계단 억지 눈물 강요 신파 사십 단 콤보를 다 때려넣기 위한 엉성한 억지 전개들이 계속해 이어져 갑니다. 아, 저에게는 배우 임시완의 강렬한 존재감을 드높인 영화라는 것 말고는 아, 딱히 그닥 큰 인상은 없는 영화였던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중간에 한국어 자막이 한번 나오는데 바이러스에 감염된 환자가 병원에서 괴로워하는 중에 그 대사들이 한국어 자막으로 처리되어 나오거든요. 근데 오히려 조용한 일 인 병실이라 그런지 저는 이 대사 어, 자막 없이도 다 잘 들렸거든요. 뭐 어려운 용어가 있는 대사도 아니었고요. 그런데 오히려 공항 장면이나 비행기 내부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안 들리는 대사들이 많았습니다. 특히 급박한 상황 조종실, 이병헌과 김남길 두 배우 모두 훌륭한 딕션과 전달력을 가진 배우인데 후반부 이 두 배우가 주고받은 얘기, 아 뭐 대충 앞뒤 상황으로 뭔지는 다 알겠는데 명확히 잘 들리지가 않았습니다. 이 두 배우가 이 정도라면 진짜 한국 영화는 상영관에 더 적합한 사운드 작업 개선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예 한국 영화도 자막 상영 시간을 따로 만들던가 아니면 한산처럼 정말 안 들릴 부분에만 자막을 넣던가 하는 식도 좋고요. 네, 오늘 조조 영화로 보고 온 비상선언 제 솔직 감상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 개봉하는 헌트나 기대하고 있어야겠네요. 자, 그럼 지금까지 Minhoaurs.